제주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뉴스 브리핑 순서입니다. 먼저 주요 단신 정리해드립니다. 국민의힘 대권 주자인 원희룡 지사가 오늘 오전 경기도 과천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제20대 대통령 선거 예비후보로 등록하고 기득권으로 전락한 586 세대를 누구보다 잘 아는 후보가 자신이라며 586 기득권을 해체해 온전한 나라를 세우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도지사 사퇴를 선언한 원 지사는 오는 11일 퇴임식을 갖고 지사직에서 물러납니다. 환경부의 제주 제2공항 전략환경영향평가 반려 결정에도 국토부의 제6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안에는 제2공항 사업이 명시돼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제주도가 공개한 국토부의 제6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안을 보면 제2공항은 주민 반대 등 사회적 갈등으로 사업 추진이 지연되고 있다며 항공안전 확보와 환경 영향 등을 고려해 추진 방향을 검토하겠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제주도는 이 계획안을 18일까지 도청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하고 도민 의견을 받을 계획입니다. 해상 풍력발전업체가 지중화 시설로 설치한 송전선로에 도로 점용료를 부과한 것은 부당하다는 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제주지방법원 제1행정부는 탐라해상풍력발전이 제주시를 상대로 제기한 도로 점용료 부과 처분 취소 소송에서 송전선로는 전기 공급 설비로 해석하는 게 맞는 만큼 도로 점용료를 부과한 제주시의 처분은 위법하다고 판시했습니다. 제주시는 이번 판결을 인정할 수 없다며 항소했습니다. 제주지방법원 형사 1단독은 승용차로 행인과 택시를 잇따라 들이받은 뒤 도주한 45살 윤모 씨에게 특정범죄 가중법상 도주치상 등의 죄를 물어 징역 1년 6월을 선고했습니다. 윤 씨는 지난해 10월 한 대학교 교차로에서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무단 횡단하던 행인을 친 뒤 정차해 있던 택시를 들이받아 행인과 택시 운전자에게 전치 2주의 상해 등을 입히고 달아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최근 내부 직원들의 삼다수 횡령 의혹으로 비판을 받고 있는 제주도 개발공사가 내부 징계 절차를 강화했습니다. 제주도 개발공사는 최근 이사회를 열고 사회적 비난 가능성이 큰 사안은 인사위원회 의견 청취 없이 직위 해제할 수 있도록 하는 등의 인사 규정과 취업 규정을 개정했습니다. 또 직원이 직위 해제 도중 형사 구속될 경우 보수 지급을 제한하고 추후 무죄 판결 시 소급 지급하는 규정을 신설했습니다.
제주 지역의 응급의료시설까지의 평균 거리가 전국에서 두 번째로 먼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토교통부가 공개한 지난해 국토 모니터링 보고서를 보면 제주도 내에서 응급의료시설까지의 평균 거리는 22.29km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거리는 강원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멀고 가장 짧은 서울 2.94km보다는 7배 이상 길어 제주의 의료 기반 시설이 취약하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오늘 제주 지역 언론사 뉴스 가운데 주목할 만한 기사를 소개해드리는 뉴스픽입니다. 오늘은 제주일보의 관광진흥기금 고갈위기 맞았다라는 기사를 소개해드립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외국인 전용 카지노가 개점 휴업하면서 제주관광진흥기금도 고갈 위기라고 제주일보가 보도했습니다. 제주관광진흥기금은 관광업체의 이자 차액을 보전하거나 관광객 유치, 지원 사업 등을 위한 재원으로 활용되죠. 관광진흥기금 재원은 출국 납부금과 외국인 전용 카지노 매출 일부로 조성되는데 코로나19로 지난해 2월부터 무사증 제도가 일시 정지돼 외국인 입출국이 급감했고 카지노 업체도 개점 휴업이라고 제주일보는 전했습니다. 2019년 관광진흥기금 재원은 598억 원에 달했지만 지난해에는 출국 납부금 26억 원, 카지노 납부금 2억 원 등 28억 원에 그쳤는데 제주도는 카지노 업체의 어려움을 고려해 관광진흥기금 150억 원 납부를 1년 유예했는데 올해는 매출이 더 줄어 납부액을 40억 원 정도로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코로나19로 관광진흥기금이 필요한 곳은 더 늘고 있는데 기금 융자 지원과 상환 유예에 따른 이자 보전 수요가 급증하고 관광업체 지원 사업도 필요하지만 재원은 부족한데요. 제주도는 제주도 특별법상 관광진흥기금의 재원으로 국가 또는 제주도의 출연금을 명시하는 등 정부 지원 근거가 명확한 만큼 지난 6월 정부 2차 추경에 관광진흥기금 200억 원을 지원을 요청했지만 반영되지 않았다며 구만섭 행정부지사가 어제 호남 제주 예산협의회에서 제주관광진흥기금에 정부 예산 200억 원 지원을 건의했고 내일은 기재부를 방문해 다시 지원을 요청할 예정이라고 제주일보는 설명했습니다.